안녕하십니까, 파이어랩입니다. 오늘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잘 아시는 내용일 수도 있겠지만 끝까지 한번 들어주시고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피드백도 주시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인플레이션에 관련해서 처음에는 보고자료 형식으로 정리를 했었습니다. 그런데 어떻게 정리를 해도 어디서 다 본 내용 같고 너무 재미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저희 아이들한테 알려주는 방식으로 이야기 형식으로 좀 만들어 봤습니다. 좀 말이 안 되는 부분이나 제가 잘못 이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가차없이 댓글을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선 배경은 조선시대 한 고을로 잡아봤습니다. 그 고을에는 사또가 한 명 있고 이 사또는 이제 머리가 좋습니다. 그리고 돈이 한 100 정도 있고 마을의 발전을 원하는 사람입니다. 그리고 그 마을에는 대장장이가 한 명 있습니다. 기술은 이제 엄청 좋고 혼자서 일을 하고 하루에 10개 정도 물건을 만듭니다. 이 수요가 많아서 많이 만들고 싶으나 혼자서는 10개가 최대치고 더 생산을 늘리려면 도와주는 인부를 좀 고용하고 생산 설비를 좀 늘리고 해야 되는데 돈이 없습니다. 재료도 좀 재고를 쌓아놔야 되고 돈이 필요한 거죠. 그 농사꾼은 이제 기술이 아주 좋은 사람입니다. 본인과 아들이 농사를 하고 있고 1년에 100포대 정도 생산을 합니다. 이 농사꾼도 이제 자기 노하우를 살려서 노는 땅을 빌리고 인부를 더 써서 생산을 더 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이제 못하는 사람입니다. 그리고 이 마을에는 사람들이 좀 많습니다. 그 사람들은 대부분 이제 소일거리를 하고 빈둥거리는 사람들입니다. 노동력이 남는 거죠. 이 노동력이 남는 걸 알아도 마땅히 일할 곳이 없어가지고 그냥 그렇게 전전긍긍 사는 사람들입니다. 이렇게 이제 구성되어 있는 마을에서 사또가 이제 고민을 계속했습니다. 1년 정도. 그래서 이제 1년 정도 고민하다가 사또가 생각을 좀 했습니다. 마을의 발전을 좀 고민하다가 이 자기 가진 돈을 활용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평소에 아주 신뢰하고 있던 대장장이를 찾아가서 돈 100을 빌려줄 테니까 생산 한번 늘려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것으로 돈을 벌면 이제 원금은 돌려받고 수익의 일부를 마을 발전에 좀 쓰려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길도 깔고 건물도 세우고 그렇게 계획을 했죠. 그래서 대장장이는 그 돈으로 설비를 증축하고 인부를 고용을 했습니다. 교육도 시키고. 그래서 하루에 이제 30개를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. 매출이 증가한 거죠. 요 매출로 돈을 쌓아놓는 게 아니고 평소 자기가 해보고 싶은 것들, 이제 다른 연장도 만들어 보고 또 다른 방법으로 한번 만들어 보고 이런 걸 했습니다. 그게 요즘으로 치면 연구 개발인 거죠. 이 대박 아이템도 만들고 그랬습니다. 그 돈을 번 걸로 또 이제 설비를 더 증축하고 설비를 증축하니까 인부도 고용하고, 그 인부가 이제 돈을 많이 벌기 시작하니까 이제 맛있는 것도 사 먹겠죠. 그래서 그 지역의 상권도 발전했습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고을이 발전하게 된 거죠. 이렇게 이제 선순환의 고리가 돼버렸습니다. 그래서 그것을 본 농사꾼이 좀 애가 탔죠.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었습니다. 그래서 사또를 찾아가서 돈을 빌려달라고 합니다. 근데 사또는 이제 100을 빌려줬는데 아직 받지를 못해서 돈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가짜 돈을 만들어가지고 빌려줬죠. 대신 이제 얼마 빌려줬는지 적어놓고, 왜냐하면 나중에 이 대장장이한테 돈을 받을 거기 때문에 미리 빌려줘도 된다고 이제 생각을 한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농사꾼은 그 받은 돈으로 땅을 빌리고 인부를 증축했죠. 그리고 생산량을 또 증대시켰고, 마찬가지로 이제 고용이 늘고 상권도 발전하고 이런 선순환의 구조가 됐습니다. 이렇게 되니까 이제 주변에서도 인구가 이 마을로 들어오고, 뭐 일하기도 위해서 들어오기도 하고, 뭐 좋으니까 들어오기도 하고 막 들어왔겠죠. 들어오고 이제 애도 많이 낳습니다. 그러니까 돈이 평소에보다 많으니까 애도 많이 낳고, 이래서 이제 되게 좋은 마을이 된 거죠. 네, 이렇게 사또가 돈을 빌려주면서 마을이 이제 발전이 됐다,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런데 그 이후에 이제 사이드 이펙트라고 할까요? 그것을 좀 생각해 봤습니다. 이렇게 되었더니 이제 마을에 돈을 가진 사람이 많아졌습니다. 당연히 소비가 늘겠죠. 맛있는 거 더 사 먹고, 이왕이면 좋은 거 사 먹고, 장식도 좀 하고 뭐 그랬습니다. 그랬더니 이제 이 파는 사람들이, 물건을 파는 사람들이나 뭐 음식을 만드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이 이제 생산량을 증대시켰겠죠. 이렇게 장사 잘 되니까. 그랬더니 이제 원자재가 모자라기 시작했습니다. 평소보다 갑자기 이런 사람들이 막 물건을 사기 시작하니까 자재가 부족한 거죠. 이런 원자재들은 생산량을 쉽게 늘리기가 어려운 것들입니다, 대부분. 그래서 그 늘어난 수요에 대해서 대응을 하기가 좀 어려웠습니다. 그 원자재들을 이제 살려는 사람이 많으니까 웃돈을 주고 구매하게 되는 거죠. 돈을 더 많이 주는 사람한테 파는 거죠. 그렇게 되니까 대부분 상품들의 가격이 다 오르게 된 것입니다. 네, 이런 것을 보는 이제 사또는 고민에 빠졌다. 네, 여기까지가 이렇게 이야기가 이제 끝이 나는 겁니다. 장황하게 설명을 했지만 여기까지가 제가 이해하는 인플레이션의 과정이고, 더 많은 추가적인 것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원자재 같은 경우에는 어떤 사람들이 이제 담합해서 가격을 조절할 수도 있는 거고, 또 아니면 뭐 자연재해가 생겨가지고 원자재 수급이 뚝 떨어져 버리면 또 같은 프로세스로 물가가 오르고 사또는 고민에 빠지고, 그리고 또 사또가 돈을 더 많이 빌려준다거나 뭐 안 빌려준다거나 이렇게 돼버리면 또 이제 이런 쭉 흐름으로 인플레이션이 생겼다 줄었다 할 것 같습니다. 제가 경제 전문가가 아니라 가지고 사실 자세한 거는 잘 모릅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오늘의 마무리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인플레이션이 좋은 것이냐, 뭐 이겁니다. 그래서 제 생각은 좋기도 하고 아니기도 하다입니다. 네, 일단 좋은 점은 이 마을과 이 인플레이션에 참여한 사람들은 다 발전을 한다는 것입니다. 사또가 돈을 빌려주지 않았으면 이제 대장장이부터 해서 농사꾼 다 그대로 살고 있겠죠. 대부분 마을 사람들도 소일거리 하면서 빈둥빈둥 살고 있었을 것입니다.
네, 그런데 이 시스템에 참여하지 못한 사람들, 예를 들면 이제 돈이 많아서 먹고 살만 하니까 그냥 그대로 살았던 사람들이라든지, 아니면 뭐 벌이가 그전부터 안 좋았는데 지금도 안 좋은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은 이제 자기 자산이 반토막이 난 거죠. 인건비는 그대로인데 생활비는 두 배가 되면서 또 이렇게 힘들어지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이제 안 좋은 상황이 된 거죠. 그런데 이런 비슷한 시스템이 이미 우리 사회에 전반적으로 깔려 있는 것을 보면 인간의 그 욕망이라고 해야 될까요? 지금보다 나아지고 싶다. 그런 이제 욕망이나 욕구, 이런 것에 근거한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어떤 마을이 이런 걸로 발전하고 있는데 우리 마을은 그런 걸 안 해서 저쪽보다 뒤처진다. 그리고 저쪽에서 만든 것들을 대부분 사다 쓰고 저쪽에 가서 돈을 써야 되고 이러면은 그것을 용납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생각해 보면 저는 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결국은 그쪽에 이 다 인간도 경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경쟁에 도태되면 이제 자본부 키는 거죠, 한쪽으로. 그래서 이제 생존을 위해서라도 도입을 할 수밖에 없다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런 경쟁에서 살아남으려면 이런 거는 피할 수 없는 과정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사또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세상에서는 미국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, 일단 시장 동향을 잘 파악해야 되고 뭐 다양한 것을 관리를 해야겠죠. 여기 원자재 같은 것들을 관리해야 되고 자기 가진 돈도 잘 관리해야 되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인플레이션에 대한 얘기를 드렸습니다. 과거 제가 인플레이션에 대한 이해를 이런 방식으로 했고, 그 이해가 끝난 다음에는 이제 시장 참여자로 남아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시스템에 참여자인 거죠. 이 비참여자로 살고 있었는데 참여를 거기에 못한다면 이제 이런 사이드 이펙트에 맞아가지고 좀 위기 상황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생각 연장선으로 부동산 투자를 시작을 했고, 네, 그렇게 현재는 그 인플레이션 시스템 안에서 참여자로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인플레이션과 투자에 관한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 이어서 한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